안녕하세요. 기장땅부자입니다. 오늘은 기장군 장안읍 명내리에 있는 작고 아담한 주말농장 겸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합니다. 먼저 오시는 길부터 보시겠습니다. 십사 번 국도를 이용해서 신명마을 뒤쪽 마을로 오시면 오늘 소개할 주말농장이 있는데요. 신명마을에서 오면 만나는 진입도로입니다. 이 길로 쭉 가면 도야마을과 만납니다. 주변에 크고 작은 전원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는데요. 이 토지에도 약 열두 평 정도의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하늘에서 토지의 모양을 살펴봅니다. 지금 토지의 모양이 그려지고 있는데요. 영상을 보면서 토지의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존녹지 지역입니다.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백구십팔 제곱미터, 약 육십 평입니다. 토지의 매매가격은 칠천만 원입니다. 평당 약 백십육만 원 정도 하는데요. 여기서 어느 정도 조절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여기가 토지의 초입인 북동쪽 끝자리입니다. 몇 년 전에는 주말농장을 해서 깨끗했는데 지금은 잡초가 무성하네요. 여기가 토지의 북서쪽 끝자리입니다. 조금만 손을 봐도 예쁜 주말농장이 되겠고, 전원주택을 지으면 삼 대가 공덕을 쌓아야 지을 수 있다는 동문의 남향집을 지을 수 있겠네요. 여기가 토지의 남서쪽 끝자리입니다. 건축 여건이 안되면 주말농장으로 사용을 하다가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어도 되겠죠. 여기가 남동쪽 끝자리입니다. 이렇게 토지를 다 둘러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